토레타. 헬시마 계속 하고 있어. 초코파이. 진짜 쌀과자.
사부님 뭐 하시는 거예요?
응?
사부님 뭐 하시는 거예요?
대회 애들 대회 나가야 돼서 간식 포장해요. 마지막 연습 끝. 내일 출전하는 우리 화랑 선수들 화이팅! 체육관으로 고고.
금메달 못 따면 국물도 없습니다.
자, 여기 벚꽃을 보세요. 봄이랍니다. 출발. 부하님 출발. 오늘은 예산으로 갑니다. 출발.
를 위하여.
화이팅.
<laughs>
어? 그러네?
그 약이요?
뭐야? 몰래 찍으려고 했는데.
아산을 사와.
<laughs> 뭐야, 몰래 찍으려고 했는데. 두 줄로 설게요. 두 줄.
나 긴장해.
중딩은 부사모님한테서 중딩은 도착. 도착.
TV 나온다.
잘합시다, 여러분.
오.
멱살 소장을 너무 섹시한데요.
사범님 우리까지 나오셨어, 쎄라사범. 인생. 나 작년이 마지막이실 줄 알았는데.
원래 이전 먹으러 갈라 하셨는데
세기 때문에.
대기하는 중.
본부석 앞쪽으로 다 오셔서 여기 정 가운데 중앙에
개회식 준비 중.
선수단 차렷, 회장님께 경례! 바로
2025년 제26회 충청남도지사기 합기도 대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밥 먹으러. 밥 먹으러. 얘들아, 얼른 탑시다. 자기 자리에 앉아. 나 얼른 타. 자, 여기 있어? 네. 아니, 안 들고 돼. 얘들아, 얼른 타. 얘들아, 얼른 타. 얘들아, 얼른 타. 얼른 타. 예산 김치찌개.
지가 1등 할 줄 알았어.
그러네. 기다려. 건너지 마. 동이네. 장비 차는 중. 김건 선수. 긴장하지 마시고 죽지 않게 돌아오길. 오호. 대량 경기. 대량 경기 보러 갑시다.
네, 나니 때려 이거 그치? 오케이.
야, 여기 거의 PC방이네. 이야.
가온이가 얘가 자꾸 놀려요.
PC방이야, PC방. 이야. 야. 와, 저기는 마피아하고. 이야.
경기에 앞서 전문 심판 입장이 있겠습니다. 전문 심판 입장!
주배심 차렷 경례. 주부심 차렷 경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대련 경기 보는 중. 어우, 진짜 왜 이렇게 피오나 공주처럼 나오냐. 유시 또 먹어? 또 먹어? 먹을 거 또 줘?
오늘 경기는 이상으로 모두 마치고 다음 취임식 행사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부심 차렷 경례. 주배심 차렷 경례. 퇴장. 자, 우리 전문심판위원님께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25년 전의 결혼식을 다시 한 번 더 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불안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주신 우리 최재구 예산군수님과 체육회장님이시면서 대한체육회 부회장님이신.
애들 어땠어요? 애들 잘했나요? 별로야. 별로?
자, 차렷 경례! 바로 합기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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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끝.